오, 갑자기 영상이 끊어져 버렸네요. <laughs> 제가 맨발 걷기를 하고 나서부터 몸무게가 한 5kg 정도 빠진 것 같습니다. 딱히 제가 어디 아파서 맨발 걷기를 했다기보다는 저는 제가 직접적으로 몸으로 체험하고 그리고 건강을 유지하기 위한 목적이고, 무엇보다도 저희 아들 다이어트를 <laughs> 시키기 위해서 제가 먼저 시행을 했는데 효과가 좋아서 주변 사람들한테도 많이 하자고 합니다. 근데 그분들도 지금 열심히 잘하고 있는데 한결같이 다들 말씀하시는 게 일단 잠을 푹 잘 수 있어서 좋다고 하네요. 여러분들도 작지만 매일매일 이 루틴을 한번 실천해 보세요. 맨발 걷기 정말 다른 운동에 비해서 비용도 적게 들고 시간도 적게 들고 효과는 한 몇 배 더 높은 것 같아요. 자, 오늘도 저희 루틴은 완성되었습니다.